10월 13일, 14일 열리는 해외 축구 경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 캐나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선수비 후 역습으로 상당히 재미를 보고 있는 중인데요. 하지메 감독은 오히려 탑독 위치에서는 잘 못하는 편이긴 하지만 캐나다 역시 상당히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일본이 그동안 독일을 잡아내는 등 재미를 보던 방식이 잘 통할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보아야 할 듯합니다. 캐나다는 선수비 후 역습에 모로코나 과달루프 등에게도 비기거나 패하는 등 캐나다의 약점은 난타전에서의 수비인데요. 오히려 일본을 상대로는 상성상 우위를 잡지 못할 가능성도 충분할 듯합니다. 이어서 한국 튀니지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손흥민, 황희찬 등 EPL 내에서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이 대거 출전하는데요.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이 이들을 써먹는 전술적인 움직임이 하나도 없어 역시 대한민국이 다득점을 기록할 확률은 여전히 적습니다. 튀니지는 월드컵에서도 3경기 1실점을 기록했고 프랑스를 상대로도 무실점을 기록하는 등 수비력 하나만큼은 정평이 난 팀인데요. 해외파들의 기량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개인 플레이에 의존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튀니지는 중원과 수비 라인에는 유럽 탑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여전히 즐비한 상태인데요. 대한민국의 조직력이 없는 공격에 대응하는 능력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말레이시아, 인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는 김판곤 감독이 43년 만에 아시안컵 본선 진출을 성사시키는 등 전력이 상당히 좋아진 양상인데요. 아직 강호들이나 원정에서의 기복은 줄일 필요가 있으나 홈에서는 4경기 연속으로 무패를 기록하는 등 홈 어드밴티지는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일단 중국을 상대로도 수비 상황에서 밀리지 않을 정도로 안정성은 나름대로 수비에서 갖추고 있다는 편인데요. 인도는 39세의 체트리가 아시안게임 와일드카드에 차출될 정도로 노장 한 명에게 의존하는 양상이 매우 짙은데요. 심지어 이 엔트리에는 체트리가 제외되면서 대체자를 찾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잉글랜드, 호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와 호주 양팀의 공격 포인트 분석만 보아도 압도적으로 어느 팀이 앞서고 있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치열합니다. 물론 상대팀이 다를 수 있고 강팀, 약팀의 차이가 있지만 충분히 호주도 약팀이라고 평가절하하기엔 실력과 모든 면면의 선수층이 좋은 팀입니다.
수비는 프랑스의 4실점 말고는 모두 큰 실점 없이 잘 막아준 건 사실인 듯합니다. 호주는 막강한 화력에 잉글랜드의 공격을 잘 막아내면서 자신들이 준비한 공격 축구로 역습으로 골 결정력만 살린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 호주에도 상당히 발빠른 선수들이 많이 있어 발이 느린 스톤스를 공략하여 좋은 공격력만 보여준다면 승리 가능성이 높은데요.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